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오늘 뭐 믈브 다 들어왔지 뭐. 뭐 다 들어왔고, 뭐 다 들어왔고, 뭐 저기 뭐야, 보스턴도 뭐 역전했고, 예. 뭐 다 들어왔지 뭐. 다 들어왔고. 자, 물부도 이제 올킬, <clears throat> 샌디, 다저스, 필라, 마인, 매치스, 자, <clears throat> 아우, 머리야. 어제 세이브 때문에 머리 존나 아프네. 아, 이게 술을, 기분 더러울 때 먹으면은 다음날 꼭 머리가 아파요. 씨발, 세이브. 히라이, 히라이. 아, 나 씨. 그냥 그 번트를, 그냥 대주면 1사 2루에 그냥, 천천히 그냥 막으면 되는데 굳이 왜 번트를 안 댈, 그거를 잡겠다고 생쇼를 하다가 그냥, 폭투 나오고, 그 다음, 뭐야. 무사 1, 3루 되고, 더 안 좋은 상황이 되잖아. 히라이야. 이 감독은 씨발, 뭐, 사인을 줘야지. 그냥 번트 대라고, 번트 대주라고. 아유, 진짜. 에휴. 참. 자, 얼마고? <clears throat> 32 더하기. 다저스 일반승이라 들어온다. <laughs> 자, 15, 47 0, 47 빼기 29, 27 0. 아, 존나 열받네, 씨부레. 잠깐만. <coughs> 이게 아니고, 20, 마이너스 2, 7월 1일, 아, 2일. 맞지? 맞지? 아, 다저스 일반승이라 들어온다고. 마이는 안 갔잖아. 일반승이잖아. 자, 일반승. 물론, 저 뭐야. <clears throat> 린치, 켄자, 이제, 린치도 이제 잘하긴 하는데, 유리아스, 이제, 부상 복귀 후라, 이제 복귀 첫 등판이라, 그리고 이제 유리아스가 이제 저기 득점 지원이 많거든. 그래서 충분히 린치는 공략이 가능합니다. 다저스가. 자, 그리고 이제 뭐 마인이었으면은 뭐, 저기 뭐야, 불펜에서 좀 약간 좀 쫄릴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일반승만 갔기 때문에, 충분히 한 80% 이상 들어올 겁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예, 이것도 얘기했지. 시애틀 승, 아, 시애틀 프렘, 애틀 뭐 장주. 자, 밀워키 승. 근데 피츠가, 와, 또 8회 때 또 점수를 6점이나 냈어. 그만큼 되게 열심히 해, 진짜, 피츠가. 정말 열심히 해. 너무 보기가 좋아. 이제, 가보자. 이래. 오늘 중강승부 갑니다. <clears throat> 중강승부의 날. <clears throat> 자, 니오네, 오릭스. 뭐 이거는 뭐 선발에서도 야마오카가 우위인데, 야마오카 같은 경우는, 오늘 왠지 느낌이, 오버. 아시겠죠? 오늘 왠지 야마오카 털릴 것 같아. 중이부, 아이, 씨발, 12부. 아, 얘는 뭐, 씨, 발음도 뭐 안 된다. <laughs> 세부, 소뱅. <clears throat> 자. 어제 하마공을 대뚱이하고, 그리고 저 용병, 두 타자 말고는 못 쳤지. 하마공이, 제구가 되게, 구종이, 별로 없단 말이야. 포크볼, 그 다 포크볼에 속아가지고, 씨, 헛스윙하고, 초반에, 아무튼. 자, 오늘은 뭐, 양선발 다 이제 피안타가 많은 친구들인데, 스미다하고 이시카와. 확실히 이시카와 같은 경우는, 이닝 소화가 되게 짧아. 이시카와는. 그래서 소뱅이 아마 불펜을 돌려야 될 거야. 근데, 어제 이제 또 불펜을 좀 썼기 때문에, 일단, 세이브 1점 프레네, 그리고 소뱅스. 아니, 5까지. 근데, <clears throat> 세이브 역배까지 본다. 물론 이제 소뱅 빠따가 무섭긴 한데, 세이브도 오늘 충분히 이시카와 공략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미, 한신. 자, 사이키. 사이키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때 좀 털렸지. 털렸는데 사이키는 굉장히 잘하는 친구야. 정말로. 근데 아무래도 요미 홈, 오늘은 좀 요미 홈이다 보니까, 아, 어렵다. 언더.
자, 그리고 요거, 자, 준시. 자, 아즈마 대 와쿠이. 와쿠이는 라쿠텐산, 라쿠텐산인데, <clears throat> 오늘은 요코 승해 오버까지. 그리고 지바롯데, 라쿠텐. 이제 벤치가 털릴 때가 됐는데. <laughs> <clears throat> 라쿠텐, 예전 프레. 물론 당연히, 뭐 선발 싸움에서도 지바롯데가 우위고, 모든 뭐 빠따도 그렇고 지금 모든 면에서 지금 지바롯데가 우위인데 벤치가 지금 한번 털릴 때가 됐어. 무슨 말인지 그죠? 자, 그리고 오늘은 1야가 오버가 좀 많이 보이거든. 많이 많이 보이는데 그렇지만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오버. 뭐 설명이 필요 없다. 둘 다 뭐 두 친구 다 또 존나게 처맞는 스타일이고, 특히 모리 쇼헤이 같은 경우는 이닝 소화가 굉장히 짧아. 얘는 진짜 이닝 소화가 짧아. 잘하면은 뭐 한 2회 때 막 간판 당할 수도 있어. 그래서 오버에. 자, 그리고 그게 <coughs> 삼성, 독수리. 이제 독수리지 이제. 자, 이제 오늘 원태인 페냐. 자, 지금 하나는 점점 지금 완전체가 돼가고 있지. 문동주, 산체스, 그다음 페냐, 그다음 타선에서도 지금, 상위 타선 지금 장난 아니잖아. 윌리엄스도 지금, 윌리엄스가 뭐 어제는 뭐, 1안타밖에 못 쳤는데, 이거는 이제 포커스를 골성에다가 넣어야 돼. 골성에다가. 원태인 마음가짐에 따라 이제 달라지거든. 어제 이제 뭐 삼성이 좀 득점을 후반에 말할 때 좀 냈지만은 원태인이가 지금 직전 경기 때 존나게 잘해놓고, <coughs> 감독 때문에 승을 못 챙겨갔잖아요. 이 원태인도 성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만약에 원태인이 던지기 싫으면은 아, 오늘 좀 어디가 안 좋습니다 하고 그냥 내려가면 그만이야, 원태인은. 그럼 감독도 뭐 말릴 수가 없어. <laughs> 그러면 원태인 내려간다면 뭐야, 불펜 돌려야 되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 불펜은 뭐 나오면은 무조건 실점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화승. 근데 이건 오늘은 약간 좀 어려워. 삼성이 만약에 진짜 원태인이 만약에 오늘도 각성하고 나온다 그러면은 삼성 프렌이 좋아 보이고, <laughs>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원태인이 나는 씨발 정경기 때 존나 잘해놓고 승도 못 챙겼는데 오늘도 잘 던지고 또 승도 못 챙겨가면 못 챙겨 간다. 갈 것 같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 이제 대충 던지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자, <coughs> 그러니까 원태인 마음가짐에 달렸어 삼성은. 뭐 타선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 그다음 LG, 기아. 어제 LG 뭐 플래코 드디어 이제 털렸지. 그러니까 냄새가 존나 나더라고. LG가 냄새가 존나 났어. 냄새가 났고. 아, 오늘 기아 1.5 프레. 뭐 LG 못 가겠다. 자, 그리고 KT, NC. 어제 뭐 둘 다 뭐 난타전, 둘 다 뭐 빠다에서는 전혀 안 밀려. 안 밀렸고, 결국 KT가 결국 9회 말에 이었는데, 오늘은 또 마찬가지로 이제, 0표야. 9영표라고. 그 다음 신민혁, 뭐, <coughs> 근데, 아, 씨발. 영표도, 아, NC 1.8. 물론 민혁이를 믿는 게 아니야. 아니다. <laughs> 방장 이 경기 안 갈 거야. <laughs> 아, NC 1.8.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물론 KT 승이 좋아 보여. 근데, 아, 너무 어려워. 오늘은 왠지 어려워. 자, 그리고, 롯데. 두산. 자, 스트레일리, 알칸타라. 어제 반즈가 너무 잘 던졌지. 그래서 나는 방장이 진짜 반즈가 한, 그 정도까지 잘 던질 줄 몰랐어. 그래서 오버가 부러졌는데, 아무튼 오늘 스트레일리 대 알칸타라야. 알칸타라. 오늘, <laughs> 아, 지금 양 팀 다 지금 빠따가 지금 식물이야, 식물. <laughs> 양 팀 다 지금 빠따가 너무 식물급이다. 식물이다. 언더. 그렇다고 알칸타라 믿고 두산 승을 오늘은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고.
그렇다고 뭐 스트레일리, 언제든지 털릴 수 있는 스트레일리. 하지만은 어제 반즈도 호투를 했기 때문에 스트레일리도 충분히 오늘 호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아니, 같은 친구끼리 반즈는 어제 잘 던졌는데 오늘 내가 못 던져봐. 그럼 자존심이 상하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스트레일리도 충분히 호투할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지금 빠따가 지금 둘 다 지금 너무 안 터져. 너무 안 터져. 그렇기 때문에 언더. 키움, 스, 키움, 키움, 그죠? 그래. 원성이 믿을 수 없다. 차라리 최원태가 낫지, 씨발. <laughs> 원태가 신나지 원석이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아무튼 오늘 있지, 일야 같은 경우는 오버가 좀 많이 보여. 요미 한신 빼고는 오버가 좀 많이 보이고, 국야 같은 경우는 약간 어제처럼 또 역배가 좀 많이 보여. 어제처럼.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좀 어려워. 이 경기는 어렵다. 아시겠죠? 어렵고, 아무튼 솔직히 이 경기도 좀 어려워. 이 경기도 좀 어렵고, 민혁이 털리면 AC 프레임 뭐 뿌라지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나머지는 뭐 나머지는 다 괜찮아 보이고, 나머지는. 자, 다저스 시작했나? 시작하네. 자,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오늘 믈브 올킬 했고. 자, 자, 패키지, 이 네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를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세요. 한 번만. 아니 막 두세 번씩 보내는 형님들 계시는데 한 번만 보내주면 돼요, 형님이. <laughs> 한 번만. 그러면 방장이 알아서 저기 다 날짜랑 다 체크한단 말이야. 한 번만 보내주시고, 영상 끝나면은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가고, 그리고 나는 메일이 싫다, 나는 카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이쪽으로 먼저 입금하신 다음에, 대신에 한 달밖에 안 돼요. 카톡은. 입금하신 다음에 유튜브 영상 아래 보시면은 댓글 다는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카톡 패키지 신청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방장이 확인 후에 카톡 아이디를 남겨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편안하게 픽 받아보시고 찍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따가 믈브랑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 뭐 여배도 지금 가고 싶은데 뭐 오늘 뭐 딱히 뭐 다 2.5야. 폴란드랑 한국, 크로아티아, 터키. 당연히 폴란드가 딱 바르겠지. 근데 배당이 뭐 1.29배인데 2.5 마헨이. 그리고 터키 같은 경우도 터키도 존나 잘해. 이것도 이제 1.45배. 근데 터키는 갈만한데 폴란드는 모르겠다. <laughs> 배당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자, 이탈리아, 일본. 이거 재밌겠네. 자, 그러면은 이따가 저녁 여배는 괜찮다. 저녁 거는. 이따가 저기 뭐야, 여배, 괜찮으면 가져올게요. 그리고 믈브랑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아시겠죠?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예.